아, 불안한데 쟤 뭐야? 궁수 한 명이야? 한 명이면 상관없어. 어디 또 뭐 없나? <laughs> 뒤에 누워있었어. 아, 정말! 아, 진짜! 아니, 그 궁수 뒤에 그 죽은 시체처럼 있었네. 나 그거 못 봤는데. 그럴 줄 알았으면은 옆에서 한 놈 꼬셔갖고 잡았지. 아, 진짜 개발자분들 진짜 정말 아주 그냥 나이스? 꿀잼? 잘하셨어요. 아주 잘 숨겨놨네. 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았어 go go go.
진행시켜.
퍼스트버서커 카잔 이하 카잔 closed beta를 체험하면서 변함없는 결론이 하나 있었습니다. 재밌다. 빨리 정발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플레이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었죠. 넥슨에서 이번 카잔 베타 버전을 공개하면서 자신감도 확실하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 보통 베타 버전의 플레이는 평균 한 시간 정도에서 길어야 두 시간입니다. 그러나 다섯 시간 이상, 많게는 열 시간 이상 베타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각 보스전부터 맵 구석구석까지 플레이가 가능했고, 주어진 스킬 세팅도 항시 초기화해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무엇보다 PC 버전으로도 저는 해봤고 이번에는 피에스파이브로 플레이해봤는데 쾌적하다라는 단어면 충분할 것 같네요. 최적화가 베타 버전 치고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주 가끔 물약이 안 먹어지는 버그가 있어서 게임을 다시 켜서 플레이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콘솔 기기에서 부드러운 프레임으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스마트폰을 사용해 피에스파이브 리모트 플레이도 테스트해봤습니다. 칠백이십 피가 아니고 천팔십 피 full 에이치디로 플레이가 잘 돌아갑니다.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침대에 누워서 할 수 있다는 게 개꿀이죠. 리모트 플레이하는 방법은 본 채널에도 영상으로 소개했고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잔에 대해 여러분이 궁금한 게 많을 텐데 이것부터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첫째로 타격감. 타격감은 전에도 언급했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 무기인 가벼운 도부로 기본 공격 시 듀얼센스에서 정말 가벼운 느낌을 주고, 대검을 사용하는 경우 그 묵직함을 조금 더 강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진동에서 섬세하게 구분을 했더군요. 즉 무기에 따른 사용감에 작은 차이를 줬습니다. 환경 요소에 대한 반응도 충분해서 마차가 달리거나 주변 폭발 등에도, 그리고 카잔의 높은 곳에서 떨어져 착지할 때 역시 적당한 패드의 진동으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타격감에 예민한 제가 말할 정도면 더는 타격감 질문은 필요 없다고 봅니다.
다 보여 임마. 나와 임마. 나와.
여기 있네. 다 보여 임마. 나와 임마. 나와. 너 거기 있는 거 다 보여 임마. 보인다고 임마. 그래서 나 공격하려고 저기.
어? 와, 기력 엄청 좋네. 그래픽은 언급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이 피에스파이브가 있고 포케이 모니터가 있으면 고퀄리티의 추운 설상을 배경으로 짜장 범벅도 아닌 피범벅이 된 카잔의 처절한 전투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쓰리디 카툰 렌더링의 신선함을 체험해보세요. 헤드셋 끼면 전투 사운드도 실감나고 빵빵한 사운드 장비를 갖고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난이도 부분에서 확인이 필요하죠. 이미 삼 챕터에서 공개되었듯이 조력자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군의 영혼을 소환하여 보스전에서 함께 싸울 수 있기에 난이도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은 큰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카잔은 소울라이크를 차용했을 뿐 하드코어 알피지 액션입니다. 스타일로 따지자면 오히려 인왕에 가깝습니다. 베타에서 아직 제한이 있어서 모든 스킬 사용은 못했지만 각 무기별 스킬 해금을 통해서 기본 공격과 함께 활용한 콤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세키로의 체간 시스템처럼 상대의 기력을 깎아서 그로기 상태를 만들고 brutal attack으로 치명타를 입히는 게 중요합니다. 물약 먹으려고. 물약 먹으러 했죠? 자, 여기 먹었다. 투지라는 특성을 통해 원거리 공격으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 상당히 먼 곳까지 공격 가능하고 타겟 확대도 가능합니다. 주변 맵을 탐방하며 장비 파밍도 가능하고 죽은 영혼을 소환해내서 대결하고 그 장비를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어, 뭐야, 화, 아, 화면 부활했구나. 아, 자, 여기 먹었다.
레벨 노가다로 강해질 수도 있고 앞에서 언급했듯 조력자 소환해서 클리어도 가능합니다. 게임을 구입하면 클리어가 목적인 분들에게 훨씬 난이도에 대한 부담감을 줄여주는 요소이죠. 다시 말하지만 키보드, 마우스로도 카잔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패드 최적화이기에 피씨이건 콘솔이건 패드로 플레이하는 걸 권장합니다. 그리고 비지엠부터 튜토리얼과 기본적인 게임 설명까지 구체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만족스럽습니다.
여기가.
그럼에도 몇 가지 아쉬운 점 개발자분들에게 전합니다. 첫째, 한국어 더빙이지만 그래도 자막 크기 조절 가능하면 좋겠습니다. 자막이 너무 작아요. 고유 명사나 단어들은 자막을 봐야 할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전투 시 데미지 수치 on off 기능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수치 표시가 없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뭐야, 얘네들, 얘, 얘네 둘은 또 뭐야?
셋째, 스킬 적용 및 초기화 시 특수 효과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스킬 하나하나 찍을 때도 손맛이 있는데 너무 밋밋하게 무진동에 무소음은 너무 심심해요. 예를 들면 어크 발할라나 디아블로처럼 스킬 찍을 때 시각 효과와 음향 효과 들어갔으면 하는 겁니다.
뭐야?
넷째, 체크포인트로 빠른 이동 기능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얘네 갑자기 왜 나와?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제가 못 찾은 건지 베타에만 없는 건지 플레이 도중 다시 체크포인트로 복귀하는 기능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얘네 뭐 burrow야? 어? burrow냐고.
다섯째, 화면에서 물약, 아이템 사용 단축키 유아이가 배치된 위치는 좋으나 유아이 디자인은 좀 바꿔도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화내는 세게 맞춰가지고
꼭 네모 모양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던파 세계에 어울리는 시각적인 디자인을 조금 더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화생을 쏘는
앞으로 이런 시스템으로 던파유니버스 아이피가 계속 나올 텐데 유아이 하나에도 던파만의 고유성, 개성이 드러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인데 굳이 필드 바뀔 때마다 영어로 크게 화면에 표시되는 것보다 한글로 크게 타이틀 표시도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본이나 중국도 자국의 언어를 적극 활용하며 게임을 표시하는데 유독 국내 개발사들만 한글 표시가 미약한 것 같아요. 카잔 국산 게임입니다. 아무리 글로벌 타겟층을 염두에 뒀다 해도 한글 표시를 더 과감히 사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한국어 더빙은 고맙습니다. 물론 작게 지역 표시가 한글로 뜨는 건 압니다. 자, 혹시라도 카잔 클리어 후 엔딩곡으로 멋진 한국어 오에스티 하나 정도 들어가도 좋을 것 같네요. 앞에서도 언급했듯 지극히 그냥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이 외에도 포토 모드도 추가하면 좋겠고 듀얼센스에서 적응형 트리거는 안 되는 것 같던데 그것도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식 발매까지 남은 기간 동안 자잘한 버그 잡고 모션 부드럽게 잘 다듬어서 완성되길 응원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았어, 전체 알림은 thank you.
오랫동안 제국을 위협한 광룡과의 사투. 기나긴 싸움 끝에 놈을 쓰러뜨릴 수 있었다. 우린 친우였고 전우였고 또 형제였지. 하지만 목숨을 바친 충성의 말로는 혹독했다. 황제, 그리고 파베를 위시한 귀족들, 반드시 되갚아주리라.
오즈마도 반역에 가담했다며?
<laughs> 눈에 뵈는 게 없나? 그럴 줄 알았어.
오즈마는 눈이 뽑힌 채로 처형당했다던데 꼴 좋구만.
기다리게 오지마. 다시는 볼 수 없는 내 친우여.